자, 내일이면 이제 이란전을 합니다.
네.
그 다음에 벤투 감독은 이번 그 두 경기에서 목표는 승점 6점이다. 그러니까 조 1위로 나가겠다라고 있는데, 뭐 예를 들어서 지금 못하고 있는데 승점 6점이다. 옛날 슈텔리게다 무슨 쌉소리야 이렇게 되겠지만 지금은
가능한.
가능한 충분히 가능하죠.
네.
예, 충분히 가능한데 아무래도 손흥민 선수가 우리 프리미어리그에서 지금 어떤 기록을 쓰고 있는지 이미 우리가 어제 다룬 바가 있었잖아요.
그쵸.
대표팀에서의 기록도 토트넘만큼 막 이렇게 우리한테 엄청나게 유명한 선수들을 빡빡 깨는 느낌은 아니지만 곧 대한민국 레전드들이 눈앞에 보여요.
네.
그렇죠.
예, 그래서 그 기록들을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득점도 득점인데 이제 센츄리 클럽 가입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
그렇죠.
센츄리 클럽은 되죠?
네.
야, 이 손흥민 선수 처음 데뷔할 때가 엊그제 같은데 2011년이었잖아요.
엊그제 같은가요?
엊그제가 10년이 넘었는데요?
네.
10년, 너 10년 전에 몇 살이었는데? 너 급식이 아니냐? 10년 전에?
고1입니다.
너 님 고딩 아니에요 그때?
<laughs> 아, 그렇지, 그렇지.
너 10년 전에 뭐 했죠?
저는 10년 전이면은 제가 2012년인가요? 아, 그렇죠. 2012년 저 학생회장 때죠. 제 인생 첫 번째 전성기 때.
대학생 때. 아, 나는 10년 전이
아,
10년 전도 20대 후반 아니에요?
그쵸. <laughs> 나 이제 아나운서 아카데미 댕기려고 그때. 네. 이제 그때 내 첫 방송 시작했으니까 내 올해가 이제 연차로 따지면 11년 차거든요.
네.
그러니까 딱 그때쯤이죠.
음, 음.
예.
대선배님이시네요.
근데 너네도 나이 대비 방송 오래 한 편이에요.
맞아요. 우리 2016년부터 시작했어, 둘 다.
형철이는 말할 것도 없고 되게 일찍 한 거야.
어,
맞아요.
예. 뭐 어쨌거나
음.
네.
소니가 이제 엊그제 <laughs> 예,
네, 엊그제.
엊그제 데뷔를 했죠?
엊그제 데뷔해서.
그래서, 예,
네.
근데 이게 왜요?
<laughs> 이게 웃겨, 이 새끼. 그 제네럴 90 알죠?
그거 뭐야?
그 감스트 그 모르나요?
아, 알아요.
이 새끼 제네럴 96 아닙니까?
알죠?
<laughs> 진짜.
<laughs> 그래.
맞는 거 같네요.
네.
예. 저 뭐야? 딴 국가로 넘어가죠? 그러면 센츄리 클럽이 생각보다 귀해요.
귀하죠.
귀하죠. 예, 예.
그렇게 많은 게 아니야.
음,
근데 아무래도 아시아권 국가팀들 선수들 중에 센츄리 클럽 가입자들이 좀 있고, 지금도 여전히 우리가 막 센츄리 클럽이 우리는 막 너무 조금이고 이런 건 아닙니다만 되는 거 보통 일 아닙니다.
음.
대표팀을 100경기를 한다는 건 이건 진짜 영광스러운 자리입니다.
이제 우리나라도 숱한 그런 선수들이 센츄리 클럽 가입을 좀 노크를 했지만 그러지 못한 선수들도 많았고,
네. 그럼요.
그렇죠.
그리고 이동국 선수도 이게 못할 뻔했다가 마지막에 이제 신태용 감독 임시 감독 때 그때
그치. 맞아.
음,
베네수엘라전 나오고 이러면서 100경기를 채웠었거든요.
네.
음.
그런 걸 보면은 진짜 옛날부터 대표팀 생활을 했어도 100경기를 못 채우고 은퇴한 선수들이 굉장히 많다는 게,
어우, 그럼. 아, 국대 경기가 맨날 있는 게 아니잖아.
맞아요.
그리고 국대 뽑히는 것
특히,
그럼.
자체가 엄청난 거고, 예.
정말 딱 그 100경기에 딱 문턱에 서는 선수들도 있죠.
그치. 맞아요. 그 근방에서 끝나는 경우도 많고, 고 센츄리 클럽을 앞두고 있고, 그럼 우리가 이 출전 기록이랑 득점을 했을 때 기록 이런 걸 우리가 봐야 된단 말이야.
맞아요. 음.
네. 일단은 손흥민 선수는 지금 96경기 출전해서 30개 득점 기록 중이고 역대 대한민국 국가대표 이 A매치 최다 출전 기록을 쭉 보면은 손흥민 선수 21위입니다.
21위.
어.
네. 근데 21위도 손흥민 선수가 엊그제 데뷔한 거 치고는 상당히
그렇지. 많이 한
그러니까
많은 경기를 이제
거지.
그동안 많이 뛰었죠.
소화를 한 거죠.
예.
어.
네.
엊그제면 그저께 어제 오늘 해가지고 예.
네. 3일 됐어.
네.
3일 됐는데 지금 96경기.
아, 순식간 그 인도전이었을 거예요, 데뷔골이.
존나 많이 해.
이 하트 이렇게 세리머니 했던 걸로 기억하는데 맞죠?
네. 맞아요.
머리 이렇게 살짝 길어서.
예, 옛날에 손흥민 이거 많이 했는데.
많이 했죠.
네, 그랬었죠.
이거 많이 했는데. 지금 이제 A매치 두 경기를 더 출전하면은 19위에 랭크돼 있는 97경기의 최순호, 김진국 선수의 기록을 깹니다.
예, 최순호.
음,
예. 최순호, 근데 최순호 그 이제 감독, 이제 전 감독님은
그쵸.
네,
나는 100경기가 넘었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 문턱이었군요. 지금 보니까.
그렇죠.
되게 최순호 감독님이랑 이제 얘기 한번 딱 터지면, 예.
큰일 납니다.
인터뷰 때 저는 그때 60년대 월드컵부터 시작해서 얘기를 많이 들었거든요.
제가 말하지 않았나요? 제가 포항 전북 취재를 갔었는데 들어갔어요.
음.
원정팀 갔다가 이제 홈팀을 가야 돼요. 근데 각각 이제 배분된 시간이 있잖아. 유소년 축구 얘기를 시작하셨어요.
최순호의 꽃은 유소년입니다. <laughs> 네.
네, 맞아요.
풀뿌리 그 축구 얘기를 하다가
네, 네.
예.
최강희 감독님 인터뷰 3분 했습니다. <laughs>
<laughs>
그게 김연아한테 밀린 라디오스타 B 같은 느낌이야.
그래.
<laughs>
그래. 자, 그래서 어쨌든 최순호, 김진국 선수 이번 예선 2연전에서 이거는 아마 깰 수
아마,
아마 다 나올 거예요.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러겠죠.
아라비아 체제도 무조건 나올 테니까.
음.
네, 세 경기를 깨면 여기 이제 남일킨이 있군요.
아, 김남일.
네, 98경기에 최종덕, 황재만, 김남재. 저도 사실 약간 좀 생소한 분들도 있어요.
그쵸. 예, 뭐 예전에 계셨던 분들이나 우리가 다 아는 분들은 아니긴 한데.
음. 라이브로 보진 못했으니까.
예.
그리고 이제 4경기, 이제 100경기 출전을 하게 되면 센츄리 클럽.
네.
아마 3경기, 4경기째는 최종 예선 끝난 다음 평가전 때쯤 깨지지 않을까 싶어요.
네.
아, 그러면 만약에 우리나라에서 그 경기를 한다면 기념식 같은 거 열어주고, 박수도 많이 팬분들 이렇게 쳐주시고,
어우, 나오지. 나오지, 나오지.
그렇죠. 그리고 5경기를 더 했을 시에는 이제 14위에 올라 있는 분들인데 대단한 분들입니다.
네.
조광래 그리고 박지성.
야, 그 다음에 조광래.
컴퓨터 패스. 예.
네, 역시 만화축구에.
네. 네, 만화축구고 뭐 또 대구의 어떤 그 헤드죠?
음, 예.
그렇죠.
헤드죠.
근데 선수 시절에 보신 분들은 패스 능력이 그만큼 좋았다고 얘기를
상징과 같은 분이고.
그니까.
많이 하시더라고요.
사실 이 시대를 우리가 뭐 직접 라이브로 본 건 또 아니니까.
어, 어, 어.
그리고 이제 황선홍 선수가 103경기를 이제 뛰었는데 아마 이제 올해 만약에 이제 올해 안에 손흥민 선수가 A매치 뭐 8경기 추가 출전이 된다라고 치면 이 기록까지도 넘볼 수는 있습니다.
음,
두 경기는 무조건 하는 거야.
음,
그 다음에 평가전이 얼마나 있을지 모르겠어. 그리고 지나고 난 다음에 월드컵 우리 본선 진출했기 때문에 조별리그 3경기는 무조건 기본빵 갑니다.
네.
토너먼트에 따라서는 올해 안에 이거 기록 경신 황선홍 감독이 요거면 깰 가능성이 있잖아. 이게 물론 평가전을 봐야 돼요.
음.
몇 경기 하는지 이게 일정이 아직 안 잡혀 있잖아.
아예 안 잡혀 있죠.
네.
봐야 되잖아. 예.
네.
근데 뭐 기본 일정대로라면 3월에 일단 이번에 두 경기, 6월에 두 경기, 그리고 9월, 10월, 11월 이렇게 두 경기씩 있긴 하죠.
두 경기 했고 6월. 네.
원래는.
그럼 그렇게 간 다음에 조별리그 3경기에다 만약에 16강 간다. 그럼 하나 추가.
예.
8강 간다 또 하나 추가 이렇게 가는 거 아니야?
그렇죠.
그렇지. 그럼 이제 기록 경신 되는 거고.
예.
음.
기록 경신하면 또 박종윤 아닙니까?
되는 거죠. <clears throat> 저요? 저 왜요?
네.
그 번개맨 때 기록 경신 그거 기억 안 나나요?
뭐지?
아, 이 사람 이제 본인 흑역사는 그냥 빠르게 빠르게 잊어버리는구만.
뭔데?
여러분들 이거 그 자료 화면으로 좀 넣어주세요, 요원 선생님들.
뭐 얘기지?
그거 그때 이제 그 장지현 의원님이 이제 한 경기만 더 하면 기록 경신, 예, 기록 갱신 이거 했었잖아요. <laughs> 그렇게 했었어 그때는.
아, 그래요?
<laughs> 번개맨 시절이라.
그랬을 것도 같습니다.
네.
예.
한 번만 더 넘으면 기록 경신인데.
기록 경신이죠.
그때가 2006년이다.
자, 그래서
2006년 22살 때.
아,
형철이보다.
10살 때.
저보다 어릴 때야, 어릴 때야, 맞아, 맞아.
<laughs> 네. 네. 자, 그래서 기록 경신 앞두고 있고 A매치 최다 득점 기록도 한번 쭉 봐야 됩니다. 손흥민 선수 6위예요.
예.
그래서 한 골 더 넣으면 최승호, 김도훈, 허정무 기록 깨고 이 지금
야, 6위구나.
와,
야, 근데 이제 진짜 기라성 같은 선수들입니다.
예.
정말 좋은 선수들.
타이예요. 이 선수들이랑 지금.
예.
아, 최순호 감독도 감독으로서의 어떤 그 팬들의 평가랑 별개로 선수 때의 그 최순호의 위력은 어마어마했다고 우리가 익히 전해 들었으니까.
아우. 그렇죠. 그 김도훈 선수는 물론 K리그에서의 업적에 비하면 대표팀 업적은 오히려 아쉬울 수 있으나, 예.
아, 리그에서 김도훈은
왜냐면 리그에서 진짜 역대급 공격수였거든요.
그럼요.
완산볼 폭격기.
아,
예.
예.
대단하죠.
그리고 대표팀에서 김도훈은 그 브라질전 결승골.
<clears throat> 아, 전설의 골이죠.
<laughs> 예, 전설의 골.
예.
우리의 승리를 이끌었던.
진짜 나 진짜 어린 마음에 그때 그거 보면서
그래,
그래.
큰
브라질을.
음.
집에서 형이랑 같이 봤었거든.
그렇지. 그 우리한테 좀 기이하게 일어났었던 일 중에 하나가 독일 잡은 거랑 그 월드컵
아.
브라질 잡은 거.
독일 잡은 거 말고
예.
예.
평가전 때 그 동고형 킥이 하나 있지 않았었나?
브라질을 잡았으니까. 그게 2004년 평가전.
그거였었지?
독일전. 예.
그래, 그거.
그거 이제 잠실에서 했던 거죠.
맞아.
그렇죠.
예.
네, 맞아요.
본프레레 때. 예.
예. 그리고 이제 4골을 더 넣게 되면은 33골 기록 중인 이동국 그리고 김재한 선수의 기록을 깨게
예, 동고형 기록도 깰 수
음.
되고요. 예.
있고.
그리고 이제 7골을 더 넣으면은 이제 37골이 되는 거죠. 이제 박이천.
아, 박이천.
네.
어.
이분도 이제 이름은 우리가 익히 많이 들은.
예, 저도
맞아요.
예.
들어봤어요.
음.
그리고 이제 2위가 황선홍입니다.
야, 근데 황새 진짜 골 많이
음.
50골 넣었어요.
넣었구나. 와, 이거는 사실 쉬운 일은 아니에요.
네.
얼마나 위대한 공격수였는지가 보이죠.
아니, 물론 이제 그 예전 우리나라 대표팀을 생각을 해보면 동남아에 좀 약체랑 했었던 경기들도 꽤 많아요.
그럼 그때 이제 폭격했던 경기들이 많이 있죠.
예.
음.
근데 황선홍 선수 지금 보잖아요. 103경기를 뛰었는데 50골 넣었습니다.
그럼 이제 두 경기 다 한 골 넣은 거죠.
두 경기당 한 골이에요.
그쵸.
A매치 두 경기 다 한 골이면 대단한 기록입니다.
음.
예. 그리고 1위가 이제 차범근,
자,
아.
예, 전 감독님의 58골.
음.
이거를 깰 수 있을지 못 깰지 이거에 대해서 우리가 속단하는 건 이릅니다만 어쨌든 가까이 가는 것은 맞는 것 같고 현실적으로 깨는 게 어려울 수도 있지만 한 걸음 한 걸음 가는 것마다가 이제 어떤 소니도 계속 기록을 세우고 있는 거니까.
그쵸.
네, 네, 그렇죠.
예. 어디까지 갈 수 있을까?
저는 일단 3위까지는 가지 않을까.
나도 3위까지는 갈 것
예.
예,
같아.
저도.
근데
36골이 3위니까.
음.
황새의 기록은 황선홍 감독이 이게 생각보다 격차가 있구나.
<laughs> 쉰골은 없는 건 확실히 어느 선수도 쉽지 않을 것 같아요.
쉬운 일은 아니야.
이
예.
어.
50골이 되려면 지금 20골을 더 넣어야 된다는 거잖아요.
그치.
예.
20골이면 A매치를 손흥민이 20경기를 더 해야 돼, 더 했는데 한 경기를 한 골을 넣어야 된다는
한 골을 계속 넣어야 되는 거
맞아.
얘기야.
아니야?
예.
그리고
그거는 쉬운 일은 아니지.
예.
손흥민 선수가 지금 우리 대표팀에서 득점만 노리는 역할이 아니잖아요.
오히려 사실 팀의 에이스적인 공격을 풀어주는 역할까지 하고 있다 보니까.
음. 오히려 미끼 움직임도 많이 가져가고.
그죠?
예.
근데 너무 집중 견제를 많이 당하는 것도
그치.
그렇죠.
있고 솔직히 내가 상대팀 감독이어도 일단 무조건
일단 손흥민 막아라.
그래.
예.
손흥민이지.
FM으로 따지면 상대 지침 전략에 압박,
다 거는 거야
그래.
대인 다 거는 거예요.
그거. 약발 태클 거칠게 압박강도 올리고.
맞아, 맞아. 그렇게 안 하면 못 막으니까.
덴젤로 마다.
네.
예.
그러니까 만약에 소니가 이 기록에 조금 더 가까이 가려면 우리가 약체랑 어디 붙었을 때 몰아넣게 해야 돼.
예.
3골 4골씩 폭격하고 그러면 이제 뭐 될 수도 있지.
그렇죠, 그렇죠. 네.
그렇죠. 그래서 이제 손흥민 선수가 역대 3월 A매치 때 좀 어떤 성적을 냈는지를 한번 쭉 정리를 해보면은,
이거를 우리가 저기 한 이유가 3월 기록이 이런 거는 여러분 옵타도 보면 그런 거 있습니다.
네.
일요일에 펼쳐진 경기에서
아, 맞아.
<laughs> 맞아요.
뭐, 수요일에 펼쳐진 경기에서 뭐, 근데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지만 뭐 선수들이나 팀에게는 징크스일 수도 있고, 그다음에 원래 스탯 사이트들은 그런 것들을 잘 일렬로 정렬을 해놨다가 만들어지면 그게 또 이야기거리가 되는 거니까.
경기에서 뭐, 음.
네.
근데 3월이 소니가 비교적 조금 약해요.
네. 네.
아,
왜냐면, 예, 예, 예.
그래서 제가 봤을 때 이번 입국했을 때 봤나요?
예, 봤어요.
핑크색.
핑크색 코트?
예.
어떤 봄 기운을 느끼면서 내가 이 3월에 약했던 걸 깨겠다. 이거 존나 신상 코트란 말이야.
음,
아, 본인은,
존나 개신상 코트예요.
음.
아, 그래요? 본인은 이 기록에 대해 모르고 있는 거 아닙니까?
그럴 가능성이 있죠.
<laughs>
야, 보세요. 수능 시를 출제를 했을 때 작자들도 모르는 의도를 가지고 수능 시험 출제위원들이 문제를 냅니다.
네. 네. 네.
우리도 손흥민 선수가 이런 거 솔직히 말해 신경이나 쓰겠습니까?
하지만 의미를 부여해서.
우리 왜 하는 거지 뭐. 그래서 이제 손흥민 선수는 그런 거 신경 안 쓰고 우리는 와 3월에 저주를 깼습니다 막 이러면
예. 그럼 이제 딱 그 부분으로 벚꽃 엔딩 이런 거 딱
예,
그래.
깔아주고.
그럼 이제
예.
그렇네, 그렇네.
장범준 씨랑 같이 또 광고를 찍을 수도 있어요. 그럼
그래.
어,
우리가 메이드 해준 거야.
뭔 개소리야, 씨발.
그래, 이런 게 개소리라는 거죠.
네, 솔직히 설득당할 뻔했음.
예, 그렇습니다.
예.
장범준 씨는 이제 주원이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예,
아, 그래요?
음.
혹시 저희 채널 보고 계시다면 연락 한번 주세요.
아,
<laughs> 네.
네. 어쨌든 지금 쭉 보면은 13년도 브라질 월드컵 최종예선 카타르 이거 2대1로 이게 이때가 그거예요.
아, 이거 극적인 골이었어요.
이동국이 발리슛 했는데 골대 딱 맞고 나와가지고 손흥민이 툭
아,
그래.
밀어넣은 그거거든요.
맞아, 맞아.
기억나.
경기 승리.
예. 그리고 14년도 그리스전에서 이제 한 골 넣었고 19년 3월에 이 콜롬비아랑 이거 아마 수원에서 했던가 그랬던 것 같아요.
아,
정확하게 기억 안 나는데 그때 이제 또 한 골을 넣었습니다.
음, 아,
그래서
보면 3월에 9경기 3골이면 소니 우리 기록 대비는 조금, 근데 생각해보면 사실 3경기당 한 골이면 평균에 가깝기도 하다.
근데 세 경기당 한 골이야.
근데 이제
예.
예.
무득점이 좀 연속으로 이어진 기간이 있었다.
그런 게 좀 있었다 보니까.
예.
네. 그래서 어쨌든 3월에 이제 좀 못한 기간이 있었는데 제일 최근에 또 골을 넣었으니까 이번에도 좀 한번 득점이나.
그치. 이번에 이란전에 좀 넣고 그 다음에 아랍에미레이트 때 또 도움 좀 빡빡빡 하고 그럼 좋잖아.
음,
그 딱 또 이제 대한민국의 캡틴 계보를 지금 잇고 있는 선수잖아요.
그죠?
그렇죠.
박지성, 기성용, 그리고 손흥민으로 이어졌는데 박지성이 또 이제 이란이랑 할 때 또 그렇게 하고 come on 한번 이렇게 딱
음,
그렇지.
했잖아요.
예.
지금 나와서 하는 얘기지만 대표팀의 박지성은 저는 정말 압도적인 선수라고 생각합니다.
아, 언터처블.
약간 팀, 그죠.
맨유의 박지성 이거죠. 근데 대표팀 박지성은 진짜 와, 예.
그냥 팀을 끌어올린 존재라고 생각해요.
그렇죠.
그런 말씀 많이 하시잖아요. 손흥민 선수가 사실 개인 커리어라든지 뭐 이런 부분, 뭐 팀적인 커리어 별개로 쳤을 때 프리미어리그 내에서의 위상은 박지성 선수보다 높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지만 이 A 대표팀이라는 이 팀을 기준으로 했을 때 박지성의 그거는 엄청났어요.
그 아우라가 대단한 크거든. 예.
그렇죠.
예.
근데 손흥민 선수는 아직까지 또 커리어가 지금 진행 중이기 때문에 또 이 길을 밟아가면서 이번에 우리 내가 봤을 때는 그런 거 있어.
그렇죠.
월드컵이 이례적으로 다른 시기에 펼쳐져 있는 거 아니야?
그렇죠. 예.
그러면 이상한 일들이 펼쳐집니다. 가끔. 생각지 않은 일들. 갑자기 이변으로 뭐 경기력 이런 게 더 좋아질 수도 있지만 생각지 않은 팀의 탈락, 아니면 생각지 않았던 팀들의 선전.
선전. 네.
그게 우리 일이 될 수도 있는 거야.
그렇죠.
네.
모르는 거야 진짜. 예.
진짜 몰라.
그때 그 주인공은 또 소니가 될 가능성이 크죠. 그렇습니다. 어쨌든 손흥민 선수가 부상 없이 이번 두 경기에서 좋은 기록을 써가지고 우리가 또 이걸로 이거 이상한 거 막 엮어가지고 또 만들어서 그렇지.
맞아요. 스토리 만들고 저 장범준 씨랑 엮고, 예, 우리 몫이 있다 하면서.
네, 그렇습니다.
네.
예.
한번 만들어 보죠.
네.
예.
Vamos.